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러브도깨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 뿌띠아버님과 하치미쿠님이 해본 그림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근데 저는 그림 테스트가 아니라 저는 물건 테스트입니다. 말하자면 뭐 장난감 뭐 그런 거죠. 뭐 장난감 뭐 그런 걸로 하는 캐릭터인데, 일단 저도 목소리는 좀 바꿀 수 있어요. 제가 가사는 좀 쳐봤는데, 가사는 좀 쳐놨어요. 저도 노래 좀 부를 줄 알아요. 저 음치 아니에요, 여러분. 네, 알겠죠? 그러면 한번 불러볼게요. 러브 그림 테스트! 안녕하세요, 러브도깨비입니다. 러브도깨비의 물건 테스트, 그림 테스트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이거 지금 방송 카메라 이거 받침대가 없어서 지금 이걸로 하고 있는데, 이게, 저 욕쓴 거 아닙니다. 이런 건 초등학생도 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갑자기 손놀림 하다가 그만 이걸 차버렸네요. 그리고 여러분, 내일, 월요일날이 현충일이죠? 월요일날이 현충일이죠, 여러분. 죄송해요. 한번 다시 부를게요. 다시 불러볼게요. 러브도깨비의 물건 테스트, 그림 테스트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볼 거예요. 키티, 미니마우스, 원숭이, <laughs> 원숭이, 크로. 첫 번째는 이것들이에요. 두 번째는 스폰지밥 캐릭터들 지금부터 소개해. 두 번째는 스폰지밥 캐릭터 지금부터 소개해 볼게요. 스폰지밥 캐릭터들이 지금부터 go go. 스폰지밥, 뚱이, 징징이. 뭐야, 씨. 어머, 와, 어떡해. 죄송해요. 잠깐 기억을 지워주시죠. 치킨 사자! 치킨 사자! 이 정도만 소개할게요. 그럼 여러분 바쁜 일이, 그럼 여러분 저는 바쁜 일이 있어서, <laughs> 그럼 저는 바쁜 일이 있어서 저는 먼저 갈게요. 뿅!